3.1운동은 한마디로 촛불 시민혁명의 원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역사의 교훈을 정치에서 실현하고자 하는 역사 전문 정치인 역전의 유기홍입니다. 올해는 3.1운동 100주년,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그리고 건국 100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시정부에 대한 이야기 첫 번째로 3.1혁명이 임시정부를 낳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제가 주제인 만큼 백범 김구 선생님의 모습으로 변신해 봤는데 좀 비슷한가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3.1운동은 한마디로 촛불 시민혁명의 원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3.1운동은 1919년 3월 1일 하루에 전개된 운동이 아니라 마치 촛불 시민혁명처럼 전국 방방곡곡에서 온 국민이 수개월간에 걸쳐서 진행한 운동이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전국에서 1921회의 만세운동이 있었고 120만 명에서 160만 명 정도가 참여한 어마어마한 운동이었습니다. 당시 인구가 1500만 명이 안 됐고, 그리고 이것이 100년 전의 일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와 부상자, 그리고 체포된 인원에 대한 일제히 축소 조작된 통계와 임시정부의 통계 사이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3.1운동을 3.1혁명이라고 부를 것을 제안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일제의 엄청난 탄압에 의해서 사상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농민, 학생, 노동자 등 일반 백성이 주체가 된 민중혁명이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3.1혁명의 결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건국되었습니다. 우리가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을 혁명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단순한 농민 반란이 아니라 그 결과 민주공화정이 수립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촛불 시민혁명이라고 부르는 것도 단순히 박근혜 탄핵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는 민주정부를 수립했기 때문에 촛불 시민혁명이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을 우리가 건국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친일파들과 보수 세력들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자세한 이유에 대해서는 두 번째 이야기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오늘은 임시정부가 왜 건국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3.1혁명 이후에 모두 7개의 임시정부가 수립됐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서울에서 한성 임시정부가 수립됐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도 국민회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7개의 임시정부가 하나로 합쳐서 모두가 힘을 합친 것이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입니다. 그래서 정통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백성들은 조선 총독부가 아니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정통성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을 건국이라고 부르는 또 하나의 가장 확실한 이유는 민주공화제의 국체와 삼권 분립의 정부 구조를 갖춘 헌법을 제정했다는 것입니다. 헌법의 존재야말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을 우리가 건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국가라고 하면 외교와 국방이 중요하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이 외교권을 확실하게 행사했습니다. 파리 강화회의를 계기로 김규식을 임시정부의 외무국장 겸 주 파리위원으로 임명해서 국제연맹과 강대국에 대한 외교를 시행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발행한 여권입니다. 여권은 국가가 발급하는 것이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자기 국민들에 대해서 여권까지 발급한 확고한 외교의 주체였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또 국가는 군대를 보유합니다. 물론 군대를 보유하지 않는 국가도 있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에는 광복군이라는 군대 조직이 있었습니다. 1920년 홍범도 장군의 봉오동 전투, 김좌진 장군의 청산리 대첩을 계기로 해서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을 중심으로 광복군이라는 군사조직이 생겼고, 1945년 해방 직전 장준하, 김준엽이 미국 OSS와 더불어 국내 진공작전을 기획할 만큼 광복군은 확고한 군사조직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또 임시정부에는 경찰 조직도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김구 선생님이 초대 임시정부 경무국장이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외교, 국방, 경찰까지 가지고 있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확실하게 우리는 건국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임시정부의 정통성은 친일파와 보수 세력들이 국부라고 부르는 이승만도 인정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1948년 9월 1일 발간된 관보 1호입니다. 여기 날짜를 보시면 대한민국 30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1919년이 대한민국 1년이라는 얘기고, 이승만도 1919년 임시정부부터를 대한민국이라고 인정했던 것이 또 있습니다. 1948년 제헌절 제정된 헌법에서 기미 3.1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진오 박사가 만든 이 헌법과 헌법 전문에 분명히 1919년 대한민국이 건립됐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수파들이 말하는 1948년 건국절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은 3.1혁명이 임시정부를 낳았다. 또 임시정부는 정통성을 가진 대한민국의 건국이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왜 친일파와 보수 세력들이 임시정부를 인정하지 않고 1948년 건국절을 주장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의 유기홍이었습니다.